이 속담의 진실을 사회적 의미로 본다면 성과 없는 복지 정책, 헛된 행정 낭비. 정부가 시행하는 정책 중 일부는 마치 마른 논에 물 퍼붓는 것처럼 허망할 때가 많습니다. 예산은 수십 조씩 퍼붓는데 실제로 도움받는 국민은 없고 중간에서 누가 가져가는지 새는 예산만 넘쳐나죠. 제대로 된 정책이 아니라면 논에 퍼붓는 물은 그저 진흙탕만 만들 뿐입니다. 정책은 숫자가 아니라 효과로 말해야 합니다. 진짜 문제점은? 요즘 뉴스나 정치 토론을 보다 보면 자주 듣게 되는 말이 있죠. 정부가 또 세금으로 얼마의 지원금 뿌린대. 그거 해봤자 또 마른 논에 물 붓기지 뭐. 이럴 때 국민들이 쓰는 말이 바로 이 속담입니다. 마른 논은 이미 오랫동안 균열 가고 굳어버린 땅입니다. 거기에 물을 아무리 퍼부어봤자 쭉쭉 빨아들이기만 할 뿐 벼는 자라지 않아요. 즉 아무리 좋은 자원과 정책이 있어도 받아들이는 기반이 준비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청년을 돕겠다고 수당을 주는데 정작 그 청년은 취업할 회사도 없고 기술 배울 기회도 없고 월세는 오르고 일자리도 없으면 그 수당은 며칠 안 가 없어집니다. 그럼 청년은 또 똑같은 고민을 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물은 퍼부었지만 논은 여전히 마른 채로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책이 겉보기에만 화려하고 근본을 건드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1년 단위 성과 표심을 노린 급조된 지원금, 현장과 동떨어진 탁상행정이 반복되는 겁니다. 논을 살릴 생각도 없이 물만 쳐부으니 그것도 마른 논에 물 퍼붓는 거 아니야? 국민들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논부터 갈아엎어야 하며 물길을 다시 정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물을 줄 사람이 아니라 논을 일굴 사람을 먼저 찾아야 하는 것 아닌가요? 그래야 그 물이 뿌리로 스며들고 싹이 트고 자라고 나중엔 벼가 익죠. 그게 진짜 효과 있는 정책, 살아있는 행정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지 물을 더 퍼붓는 것이 아니라 이 논이 왜 마르게 되었는지 근본을 찾아 고쳐야 할 것입니다. 감사드립니다.